지난주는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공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가, 마귀의 권능을 멸하시고 우리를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시고 우리의 죄된 심정을 이해하신다, 이 공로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이번 주 말씀은 예수님과 성전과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와의 관계도 당연히 연결이 되겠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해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성전으로서 자라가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형제들 곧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아, 우리의 신앙 고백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우리가 그 마지막 부분에 나눴던 그 말씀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써 마귀의 권능을 멸하시고 어, 얽매인 우리를 자유케 하신 구원자시라는 거죠. 구원자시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의심하지 말고 예수님이 구원자심으로 예수님을 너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 어떤 분이신지 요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거룩한 형제들 곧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이라는 건 지금 유대인들에게 보낸 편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의, 그러니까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 이 히브리서를 받아보고 있는 어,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 고백의 사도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대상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대상이시고 또 사도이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사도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에 사도라고 예수님을, 아, 첫, 첫 사도죠. 첫 사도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대제사장이시래요. 대제사장이라는 거는 먼저 번에 우리가 이 장 십칠 절에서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를 이루는 존재가 대제사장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 앞에서 우리가 나눴던 그러므로 예수님은 구원자이심으로, 구원자이시고 또 신앙의 대상 되시고요. 신앙 고백의 대상이 되시고 복음을 가장 먼저 전해주신 사도 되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를 이루신 제사장이시니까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너희가 깊이 생각해봐라. 어떤 분이겠냐? 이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이거를 지금 바울이 일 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된 형제들아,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시고 복음을 전해주신 분이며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너희가 깊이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분께서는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했던 것 같이 자기를 세우신 분에게 신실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 우리가 그 일 장과 이 장에서는 기억하시는 것처럼 그 천사, 그 유대인들이 천사를 굉장히 높게 생각하니까 천사보다 위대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이거를 얘기했다면 모세가 등장하죠. 그러니까 두 번째로 그 유대인들이 굉장히 높게 생각하는 존재가 이제 모세였기 때문에 그 모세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거를 증명을 합니다. 이제 삼 장에서, 삼 장 전체에서. 자, 그래서 모세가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의 온집이라는 것은 성막을 뜻하고요.
모세는 하나님의 성막에서 신실하게 행했대요. 그러니까 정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들을 성실하게 잘 수행을 했던 것처럼 자기를 세우신 분, 그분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세우신 분, 그러니까 자기를 뭘로 세우셨다고요? 성전으로 세우신 분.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성전으로 사셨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신 성부 하나님께 신실하게 행하셨대요. 그러니까 성전으로서 하나님께 신실하게 행하신 분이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셨다는, 신실하게라는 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뜻이 믿음으로, 믿음 충만하게 살았다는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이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모세가 성막에서 신실하게 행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성전으로 세우신 성부 하나님께 신실하게, 그러니까 즉 믿음으로 행하셨다라는 것이 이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 많은 존귀를 받음으로 이 사람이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성전으로 세우셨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은 집이죠. 그러니까 집을 지은 자는 누구죠? 성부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뭐냐면 집이죠. 하나님의 집. 자, 그래서 여기 집을 지은 자가 집보다 더 많은 존귀를 받는다는 것은 집 자체보다 집을 지은 사람이 더 영광을 받는 게 맞긴 맞죠. 그 어떤 건축물을 세우면 건축물이 와 아름답다 하지만 그 건축물보다 야, 그거 누가 지었어? 이걸 해가지고 뭐 스페인의 그 가우스인가요? 뭐 이거 보면 막 엄청난 그걸 보면서 그 사람 이름을 높이는 것처럼 이렇게 집을 지은 사람이 더 영광을 받는 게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영광을 성부 하나님께 돌리신 거예요. 당신은 집이고 당신을 성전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아야 된다라고 하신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라는 건 이제 예수님을 가리키고요. 이제 모세를 얘기하는데, 모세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관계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이시잖아요. 근데 모세는 그 집에서 일하는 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순서로 따지면 성부 하나님, 예수님, 모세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을 동안에는. 그러니까 이런 관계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다. 그러니까 모세는 집에서 일하는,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는 종에 불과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이자 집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깊게 생각해봐라. 그분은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시다. 이걸 너희가 생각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집을 지은 자가 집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는 것처럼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바로 그런 분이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집마다 지은 사람이 있으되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집마다 지은 사람이 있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집은 다 그 집을 지은 자 건축가가 있는 거죠.
자, 그거와 똑같이 모든 것을 지으신, 여기서 모든 것이라는 것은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성전으로 세우신 것처럼 그 이후로는 그리스도인들을 성전으로 세우신 거죠. 그래서 그 모든 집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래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든 성전들을 지으셨다. 예수님과 그리스도인들을 세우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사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집마다 그 집을 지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전들을 다 지으셨다라는 것이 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는 참으로 나중에 말하게 될 그것들을 증언하기 위해 그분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으되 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나중에 말하게 될 그것들이 뭔가 하면 이제 나, 그 뒷 내용들을 전부 종합해서 그 생각을 해보면 이게 먼 미래에 말하게 될 예수님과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복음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훨씬 전에, 그러니까 나타나시기 전에 모세가 나중에 얘기하게 될, 사람들이 얘기하게 될 예수님과 복음을 모세가 증언하기 위해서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비밀을 알려주신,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증언하기 위해, 그러니까 예수님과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표하기 위해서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분의 온 집에서, 이제 성막에서 종으로서 진, 신실하게 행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으로서 신실하게 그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성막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복음적인 삶에 대해서 예표하는 그런 행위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막에서 신실하게 행하는 것과 예수님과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무슨 상관이냐? 방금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성막의 그 구조, 성막의 전체적인 구조와 그곳에서 안에서 들어가서 하는 그 활동들, 행동들, 모세가 행동했던 또 제사장이 행동했던 그 활동들은 예수님과 복음적인 삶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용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성막과 성막에서의 그런 활동들은 예수님과 복음적인 삶을 예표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모세는 성막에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행동을 한 거예요. 자기 행동 하나하나가 다 먼 미래의 예수님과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이게 다 예언하는 행동이 이게 되기 때문에 그 성막 안에서 성실하게 행했다라는 것이 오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모세는 먼 미래에 언급될 예수님과 복음을 미리 증언하기 위해서 성막에서 종으로서 신실하게 행했다라는 것이 오 절의 내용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집을 다스리는 아들로서 신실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들면 우리가 그분의 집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집을 다스리는 아들이요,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전이셨죠. 과거 이천 년 전에는 성전으로 오셨고 그 이후로 승천하신 이후로는 그리스도인들을 당신의 집으로 삼으시고 그 집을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과거에는 직접 체험하셨고 그리스도인이 체험할 걸 미리 체험하셨고 그 이후로는 그리스도인들을 다스리시는 그런 아들로서 신실하게 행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들면 우리가 그분의 집이다. 이 말을 얼핏 그냥 겉으로만 딱 보면, 아, 이거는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내가 의지적으로 끝까지 붙들어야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다. 마치 이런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이게 히브리서가 지금 믿음이 흔들리는 유대인들에게 보낸 편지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린가 하면, 바울은 이제 소망에 대한 확신과 기쁨을 다 버리고 그리고 유대교로 돌아가 버린 유대인들 있잖아요. 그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집, 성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성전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성전이라고요? 그것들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이 자리에 지금 남아서 내 편지를 받아보고 있는 너희가 바로 예수님의 성전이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런 성전이 끝까지 확신과 기쁨을 붙들고 있는 바로 그 성전을 예수님께서는 다스리신다. 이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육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모세는 성막에서 섬기던 종일 뿐이지만, 그 앞에 내용이고요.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신의 성전을 신실하게 다스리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분이 어떤 분이냐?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단지 종이지만 예수님은 성전을 다스리시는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거를 얘기하면서, 그리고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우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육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아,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분이자 복음을 전해주신 분이자 대제사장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깊이 생각을 한번 해봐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모세가 성막에서 신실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성전으로 세우신 하나님께 신실하게 행하신 바로 그런 분이시다. 예, 그러니까 모세는 종이지만 이분 아들로서 신실하게 행하신 분이시다. 그러므로 집보다 집을 지은 사람이 더 영광을 받는 것처럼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모세는 그 안에서 일하는 종이지만 예수님은 집이셨으니까요. 그리고 집마다 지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전을 이제 지으셨는데, 모세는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성막에서 종으로서 신실하게 행했을 뿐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전을 신실하게 다스리시는 바로 그런 분이시다. 그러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붙드는 우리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본문 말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더 좀 간단하게 이게 그 이해하기 쉽게 요약하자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깊이 생각해 봐라 라고 얘기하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열심히 일한 종에 불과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이시자 하나님의 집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이었죠. 그러니까 모세와 비교했을 때 예수님은 더 뛰어난 분이시다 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용 시간에 이제 세 가지 내용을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모세가 증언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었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집으로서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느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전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성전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세 가지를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성전으로서 자라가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